새로운 집의 화장실인데 창문이 없고요. 환풍기로 환기가 되는 화장실인데 냄새가 안 좋지도 않고 그냥 평범한데, 며칠 전에 술집에 갔는데 화장실 방향제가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저희 집 화장실에 방향제가 있으면 좋겠다 해서 그 업소에서 쓰던 방향제랑 똑같은 걸 샀습니다. 페브리지 화장실용 상쾌한 비누향 본품 육 밀리리터 두 개, 라벤더향 본품 육 밀리리터 두 개, 총 네 개 세트가 만 육천삼백구십 원. 쿠팡 로켓 배송으로 다음날 바로 배송 도착이고요. 그러면 언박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보다시피 뽁뽁이로 안전하게 배송이 되고요. 페브리지 화장실용 라벤더향 두 개, 그리고 비누향 두 개고요. 일단은 비누향부터 뜯어볼게요. 정면이고 측면이고요. 뒷면이고요. 한 손에 들어오는 작은 사이즈입니다. 페브리즈 화장실용만의 포인트 세 가지가 있는데, 작지만 강력한 탈취력. 예, 요거는 제가 최근에 갔던 업소에서 강력한 탈취력을 경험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됐고요. 그 두 번째는 최대 천 시간 지속되는 상쾌 탈취. 천 시간이면 한 사십이 일 정도, 한 달하고 반 정도 간다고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뭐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는 다양한 향기. 그리고 사용 방법은 복잡하지 않습니다. 뭐 흔들 필요도 없고요. 그냥 제품 뒤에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은, 그리고 바닥이 평평한 곳에 놓아주기만 하면 끝입니다. 자, 일단은 어디다 두는 게 나을까요? 화장실이 원체 좁아가지고 여기는 안 되고요. 어, 요 위에 놔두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위에다가 설치를 했고요. 일단은 눌렀는데 지금 당장은 냄새가 안 나고 있고요. 시간을 좀 경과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비치해놓고 다음날이 됐는데 뭐 지금 향이 전혀 안 나거든요. 지금 뭐가 문제인가 해서 다시 봤는데, 이거 뒤를 꾹 눌러주면은 흰색 천에 뭐 파란색이 묻는다고 하는데 꾹 눌러줄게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어, 꾹 누르니까 가까이서 이제 좀 냄새가 납니다. 예, 다시 이렇게 놔두고 시간을 좀 더 경과해 볼게요.
뒤에 꾹 눌려주니까 어, 지금 냄새가 확 나거든요. 아, 그래서 화장실에 들어올 때마다 음, 지금 되게 냄새가 좋아서 뭔가 상쾌한 느낌이 들고요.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액체가 다 떨어지면은 어, 종료될 것 같은데, 일단은 냄새가 너무 좋아서 좋은데 향이 얼마나 더 지속되는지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거의 한 달째 사용하는데 지금은 냄새가 묻어져가지고 뭐 별다른 냄새가 없고요. 요거를 비치했을 때랑 안 했을 때 차이가, 이거를 안 했을 때는 화장실에 들어오면은 이게 리모델링한 집이어서 뭐 쾌쾌한 냄새까지는 안 나는데, 또 화장실 특유의 뭔가 좀 냄새가 났다면은 지금은 그런 냄새가 안 나요. 네, 그래서 이 네 개에 만 육천 원이니까 개당 사천 원이면 한 달에 사천 원 돈 투자로 냄새로부터 자유로운 게 가성비가 더 나은 것 같아서 추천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한 달에 사천 원 돈으로 화장실에 들어왔을 때 냄새도 잡고 또 상쾌한 냄새도 나고, 그리고 집에 누군가 왔을 때 화장실 이용할 때도 산뜻하게 이용할 수도 있고 여러모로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. 빠이.